안녕하세요, 라뷰입니다. 오늘은 캐나다 나이아가라 여행 세 번째 날입니다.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라는 도시를 찾아 구경 가볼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곳 나이아가라에 숨겨진 또 다른 명물, 아이스 와인을 맛보기 위해 와이너리 투어도 가보겠습니다. 와이너리 방문은 미리 예약해야 하니 가실 분들은 참고하세요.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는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약 십칠 마일, 삼십 분 정도면 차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조용한 시골 마을 같은 분위기입니다. 도시 마을 분위기는 솔뱅 정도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곳에서 유명한 샵, 왜 크리스마스를 일 년에 하루만 하느냐? 우리는 삼백육십오 일 크리스마스다 라는 저스트 크리스마스 샵이 있어요. 일 년 내내 크리스마스 용품들을 파는 곳입니다. 샵에 들어서는 순간, 어? 지금 십이월인가? 아이는 설레어 했답니다. 미안하다. 산타는 아직 올 때가 아니란다. 저 루돌프 사슴, 아니 무스, 정말 귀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의 끝자락에 있는 프린스 오브 웨일스입니다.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이 이곳에서 묵어서 유명한 호텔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역사를 봤더니 천구백칠십삼 년도네요. 그때 묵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캐나다와도 다른 곳에 묵겠죠. 이곳에서 티타임 시간에 맞춰 티타임을 갖는 것도 여행객들에게는 좋은 코스라고 합니다. 저희 아이는 아직 티타임을 견딜 수 있는 나이가 아니어서 패스. 외관에서 세월의 흔적, 고풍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프린스 오브 웨일즈 호텔 건너편에는 공원이 있고 공원을 쭉 따라가다 보면 바다 같은 온타리오 호수가 나타납니다. 파도도 치기 때문에 아이는 바다라고 주장하길래 내려가서 물맛을 보라고 했더니 또 그건 싫다고 하네요. 바다라고 해도 될 것 같아요. 파란 물결이 아름답게 치고 있습니다. 다른 아이들은 물수제비도 뜨고 있네요. 이 호수를 따라 산책로가 큰 돌로 만들어져 있어요. 호수를 바라보니 마음의 평화가 찾아옵니다. 나뭇잎이 없는데 계절이 오면서 나뭇가지들이 무거워지면 더 볼만할 것 같아요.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 거리를 걸어봅니다. 아기자기 예쁘죠? 센스가 넘치는 포스터를 파는 곳도 있고, 그리고 드디어 카우스 수제 아이스크림 집입니다. 이곳을 방문했던 모든 사람들이 강력 추천하는 아이스크림 샵입니다. 센스 있는 굿즈들이 참 많은데 아이스크림이요, 정말 맛있어요. 우유의 진한 맛이 그대로 느껴지는 부드럽고 깊은 크림 맛. 한 번 먹고 놀라서 두 번이나 가서 먹었다니까요. 아마 캐나다 여행 와서 먹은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희는 펠러라는 와이너리를 방문했습니다. 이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에 와이너리가 상당히 많아요. 맥주를 만드는 브루어리도 많고요. 갑자기 숙소를 이 근처에 잡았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저에게 불만을 토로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운전해야 돼서 술 많이 못 마신다고. 역시 같은 와인도 와이너리에서 마시는 와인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저희는 펠러 식당에서 셰프의 추천을 받아 파스타와 스테이크 그리고 타다끼 등을 주문했어요. 맛은 솔직히 별로였어요. 와이너리에서 아이들에게 와인을 주는 게 아니고 포도주스를 줍니다. 어른들이 와인 시음을 하는 동안 아이에게는 포도주스를. 아, 저걸 원샷 하다니. 와이너리에 대한 설명이 쭉 이어집니다. 그리고 오크통 저장소에서 또 다른 와인에 대한 설명을 듣는데 희한하죠? 아이가 재밌어해요. 질문도 같이 간 팀 일행 중에 제일 많이 했어요. 사실 질문할 때 함께 웃어준 일행분들, 친절히 설명해준 가이드에게 감사할 따름입니다. 오크통 하나에 이백이십오 리터의 와인이 담겨져 있으니까 딱 일반 와인 삼백 병이 저기서 나오네요. 나이아가라 지역은 아이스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겨울에 살짝 얼어붙은 포도를 수확해 만드는 와인으로 일 년에 운 좋으면 두 달 정도 동안만 수확할 수 있다고 해요. 와인 한 병을 만드는 데 드는 포도의 양 또한 일반 와인의 열 배가 넘는 아주 귀한 와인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그만큼 가격도 비싸고요. 저희가 방문한 펠러 와이너리는 아이스 와인을 보관하는 온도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글루가 있어서 가장 인기 있는 와이너리이기도 합니다. 아이스 와인 말고도 일반 펠러 와인도 아주 괜찮더라고요. 아이스 와인은 디저트 와인에 가까운데 입에 머물고 있는 만큼 단맛이 계속 올라오는 진하고 달디 단맛입니다. 와인의 새로운 세계? 소믈리에는 혀 뒤부터 맛을 느껴야 한다고 하는데 그게 뭐 내 맘처럼 되나요? 이글루 모양의 ice cave는 정말 추웠는데 얼음 의자에 앉아서 사진도 찍고 아이스 와인을 마시면서 특이한 경험, 독특하고 신기한 재밌는 경험을 했습니다. 아이는 아이스 포도 주스를 마시며 어른들과 똑같이 얼음 의자에 앉아 즐거워하네요.
와이너리 투어를 마치고 아이스 와인 한 병을 샀어요. 언제 아주 특별한 날 마셔야 할 것 같아요. 그렇게 와이너리 투어를 마치고 저희는 다시 나이아가라로 이동합니다. 나이아가라 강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나이아가라 폭포에서 내려온 물들이 이렇게 강을 이루고 흘러 흘러 온타리오 호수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이킹 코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역시 공원이 상당히 곳곳에 많고 꽃시계도 보러 가긴 갔는데 꽃이 피기 전이어서 자세히 가서 보지 않으면 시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성수기, 비수기로 나뉘나 봐요. 저희는 이렇게 오늘 나이아가라 온 더 레이크를 방문해 와이너리도 둘러보고 나이아가라 여행 삼 일째를 마쳤습니다. 이제 내일은 미국으로 돌아갑니다. 뭐 다리 하나 건너면 되지만요. 내일은 또 어떤 모습들이 저희들을 가슴 벅차게 할까요? 오늘도 LAView!